안녕하세요, 여러분. 원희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우리 챕터 8 동명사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그래서 동명사라는 아이도 뭔가 원래 동사 모양이었는데 뭔가 모양을 조금 바꿔서 문장에서 이제 다른 역할로 사용이 되는 아이거든요. 그래서 문장에서 어떻게 쓰이는 아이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동명사라는 거는 동사를 이제 뭘로 바꾼 아이다? 명사로 바꾼 것이다 라고 해서 우리가 동명사라고 해요. 그래서 동사의 특징을 가짐과 동시에 문장에서는 무슨 역할을 하냐면 명사의 역할을 합니다. 즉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듣고 보니까 얘가 어떤 애랑 똑같은 역할이다라고 보면 되냐면 우리 to부정사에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to부정사 중에서도 명사처럼 사용이 되었던 명사적 용법이랑 그냥 똑같은 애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동명사라는 거는 문장에서 어떻게 쓰이냐면 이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랑 똑같이 뭐뭐 하는 것이라는 뜻을 가지고 문장에서는 단수 취급을 하고요. 위에서 말했듯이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얘는 모양은 어떻게 바꾸냐? 동사 원형에 적어 놓을게요. 동사 원형에 우리가 ing를 이렇게 만들게 되면 이 아이가 우리 이제 동명사라고 하는 아이예요. 그래서 밑에 문장 보면 give라고 하면 그냥 주다라는 뜻의 동사인데 giving이라고 하면 주는 것. 다음 play tennis, 테니스를 치다라는 동사인데 playing tennis라고 하면 테니스를 치는 것이라고 되는 거예요. 자, 밑에 문장 한번 보시면 자, reading many books, 많은 책을 읽는 것은 is very important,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쓰십니다. 그래서 문장에 지금 주어 자리에 동명사가 왔기 때문에 동명사 무슨 취급? 단수 취급하기 때문에 밑에 동사는 is라고 적어주시는 것까지 기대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밑에 보시면 문장에서 이제 주어처럼 사용되는 거 한번 볼게요. 자, learning math is difficult. 자, 영어를, 아니, 영어가 아니죠. 수학을 배우는 것은 is difficult. 어렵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고, 방금 우리 learning math 해석할 때 수학을 배우는 것은 이렇게 해석이 됐죠. 그래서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하고 은는이가 라는 말이 붙으니까 문장에서 주어 역할로 쓰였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을 때 문장의 주어 자리가 너무 길 경우에는 뭔가 이제 밸런스가 눈으로 보기에 밸런스가 깨지기 때문에 이 주어처럼 사용된 애를 어떻게 해버린다? 그냥 문장 맨 뒤로 보내버리고 앞에는 가짜 주어 it으로 가주어로 채워서 이제 가주어 진주어 구문을 만든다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to부정사랑 마찬가지로 동명사도 가주어를 써서 표현을 할 수 있긴 하지만 사실 뭐 우리가 이제 writing하는 이런 문법 같은 데에서는 잘 쓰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냥 보통 말로 하는 구어체에서만 자주 쓰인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어쨌든 만들 수는 있는 거예요.
자, 보시면 being able to play many kinds of instrument. 자, 많은 종류의 악기를 연주할 수 있는 것은 주어 is impossible. 불가능하다. 이렇게 되는 건데 주어가 지금 동사에 비해서 너무 길이가 길어버리니까 문장 맨 뒤로 보내버리고 가짜 주어 it으로 채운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it is impossible being able to play many kinds of instrument. 이렇게 진짜 주어가 지금 뒤에 가 있고 가짜 주어 it이 이렇게 앞에 나와 있는 구조로 쓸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보어 역할하는 방법. My hobby is playing the drum. 내 취미는 드럼을 연주하는 것이다. 자, 앞에 있는 주어인 나의 취미에 대해서 보충 설명해주고 있는 보어인 거죠. 일단 목적어는 앞에서 우리 to부정사에서 했던 것처럼 해석할 때 을을이라고 해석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I enjoy going to the movies 라고 하면 나는 영화 보러 가는 것을 즐긴다. 그래서 뭐뭐 하는 것을 즐긴다 라고 해석이 되고 있으니까 지금 동사 뒤에서 목적어 역할하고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됐죠, 여러분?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to부정사에도 이제 의미상의 주어라고 해서 그 to부정사의 행동을 누가 하는지 그 행동을 하는 주체를 for 플러스 목적격이나 of 플러스 목적격으로 해서 to부정사 앞에 붙여줬었던 거 기억나나요? 동명사에도 의미상의 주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 동명사의 행동을 하는 행위자가 만약에 문장의 주어이거나 목적어이거나 또는 일반인일 때는 의미상의 주어를 따로 쓰지를 않아요. 근데 이제 주어나 목적어 또는 일반인이 그 행동을 하는 게 아니라 또 다른 사람이 행동을 하는 경우에는 동명사 앞에다가, 이게 중요하겠죠? 소유격이나 목적격으로 의미상의 주어를 나타냅니다. 예를 들어 자, 밑에 문장들 꼼꼼히 볼게요. 자, I enjoy listening to music 이라고 하면 나는 너의 아니, 나는 음악을 듣는 것을 즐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지금 그런 문장에 지금 나와 있는 요 listening이라는 동명사, 듣는 것이라는 행동을 하는 게 지금 누구? 문장에 나와 있는 나. 내가 그거 듣는 거, 내가 음악 듣는 걸 즐긴다라는 거니까 주어가 동명사의 행위자에 해당하는 거예요. 또는 자, thank you for helping me finish the report. 자, 내 레포트 끝내는 거 나 도와줘서 고마워. 자, 도와준 것 고마워. helping이라는 동명사의 행동을 한 게 문장에서 누구? 너가 도와준 거 고맙다라는 거죠. 그래서 문장에 지금 목적어가 행동을 하고 있으니까 마찬가지로 따로 의미상의 주어를 써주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세 번째 문장도 the smoking is bad for your health. 자, smoking, 담배 피는 것은 너의 건강에 안 좋다. 담배 피는 것이라는 행동은 모든 일반적인 사람들, 일반인이 했을 때 전부 안 좋은 거죠. 그래서 동명사의 행위자가 지금 일반인에 해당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사실 따로 우리가 의미상의 주어를 써줄 필요가 없는데, 자, 밑에 문장 보시면 자, would you mind? 너 혹시 꺼리니? 뭐가 꺼리냐면 sitting next to you. 너 옆에 앉는 거 혹시 좀 그래? 이렇게 물어볼 거예요. 내가 너 옆에 앉는 거 좀 괜찮아? 라고 할 때 이 문장에서는 따로 지금 만약에 여기 my, my, me 요거 이렇게 없다고 보면 자, 너 옆에 앉는 거 괜찮아? 라고 할 때 요 앉는다는 행동을 누가 할 거냐면 내가 너 옆에 앉는 거 괜찮아? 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이럴 경우에는 문장에서 뭐 주어나 목적어가 이 행동을 하는 행위자가 아니기 때문에 뭐를 써준다? 동명사 앞에다가 소유격이나 목적격으로 그 행동을 하는 사람을 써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밑에 우리도 해석을 좀 적어볼게요. 내가 너 옆에 앉는 것 괜찮니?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누구누구가 이 행동을 하는 이 의미상의 주어를 목적격 또는 소유격으로 나타내기 때문에 여기서는 my 또는 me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어렵지 않죠? 그 동명사 앞에다가 의미상의 주어를 쓸 때는 목적격이나 소유격으로 의미상의 주어를 나타낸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넘어갈게요. 우리 동명사나 to부정사의 행동을 부정할 때는 동명사나 to부정사 앞에다가 not이나 또는 never 이라는 표현을 적어줘요. 그래서 I mind her. 나는 그녀가 not watching TV. 그녀가 TV를 안 보는 것을 꺼린다. 뭐 이렇게 되시는 거고 I decided not to buy the new computer. 나는 새로운 컴퓨터를 안 사는 것을 결정했다. 안 사기로 결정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동명사나 to부정사 앞에 not이 붙었을 때는 뭐뭐 하지 않는 것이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고요. 대신 우리가 구분해줘야 되는 게 뭐냐면 문장의 동사 자체를 부정하는 것이랑은 뜻 차이가 있는 걸 구별을 해줘야 돼요. 예를 들어 I don't mind her watching TV 라고 하면 나는 꺼리지 않는다. 뭐가? 그녀가 TV 보는 것을 꺼리지 않는다. 그러니까 TV 봐도 괜찮다라는 겁니다. TV를 봐도 안 봐도 뭐 상관이 없다 이런 의미인 거예요. 또는 I didn't decide to buy the new computer 라고 하면 나는 새 컴퓨터 사는 것을 결정하지 않았다. 즉 요거랑 뜻이 아예 다른 의미인 거죠. 나는 컴퓨터 안 사는 것을 결정했다. 나는 컴퓨터 사는 것을 결정하지 않았다. 이렇게 되시는 겁니다. 그래서 문장 자체, 문장 동사 자체를 부정하는 건지 아니면 to부정사나 동명사를 부정하는 건지 잘 보고 해석해 주시면 돼요.
자, 5번에 있는 자주 쓰이는 동명사 표현은 동명사를 이용해서 어떤 표현들 사용할 수 있는지 자주 나오는 표현들이니까 시크릿 중앙 문법 마스터 보고 좀 외워두도록 할게요. 우리는 뒷장 넘어가서 이제 동명사랑 to부정사를 그럼 좀 비교를 해볼 거예요. 자, 쌤이 아까 앞에서 요 동명사랑 문장에서 같은 역할하는 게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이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랑 동명사가 똑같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얘네들을 과연 어떻게 구분해서 사용하냐라는 겁니다. 밑에 일단 보시면 쌤이 얘기했듯이 이 동명사랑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은 둘 다 원래 동사였는데 명사로 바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서로 그냥 잘 바꿔 쓸 수 있어요. 단 어떤 자리에 쓰였을 때만이냐면 주어 또는 보어 자리에 쓰였을 때만 두 개를 자유롭게 바꿔 쓸 수 있습니다. 즉 목적어 자리에 쓰인 애는 조금 어떤 제약이 있기 때문에 이 목적어 자리에 쓰인 아이들은 서로 자유롭게 바꿔 쓸 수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밑에 보면 자, eating breakfast, 아침 먹는 것은 너의 건강에 매우 중요하다. Eating breakfast 대신에 to eat breakfast라고 해도 똑같이 아침 먹는 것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죠. 밑에 것도 my favorite hobby, 내가 제일 좋아하는 취미는 TV 보는 것이다. 마찬가지로 to watch TV 이렇게. 그래서 주어나 목적어 말고 보어 자리에 쓰인 아이들은 서로 바꿔 쓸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목적어 자리는 왜 두 개를 서로 바꿔 쓸 수 없냐면 목적어일 때는 문장의 동사가 뭔지에 따라서 목적어 자리에 동명사만 와야 되는 경우가 있고 to부정사만 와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또는 전치사 뒤에 나오는 목적어일 경우에는 to부정사가 올 수 없다. 이런 규칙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옆에 보시면 동명사만을 목적어로 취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즉 문장의 동사가 enjoy, finish, stop, avoid, mind, postpone, keep 이런 아이들이 나오면 뒤에는 항상 목적어로 뭐가 나온다? 뒤에는 동명사, 즉 ing의 형태로만 나오신다는 거고 to부정사만 목적어로 취하는 아이들, 즉 옆에 읽어보시면 want, promise, decide, plan, need, 그 다음 expect, hope, wish 이런 아이들이 올 때는 무조건 뒤에는 to부정사만을 목적어로 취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밑에 문장 보시면 자, we just finish. 우리는 금방 끝냈다. 뭐 하는 것을? 방 청소하는 것을. finish라는 아이는 뒤에 ing만의 목적어로 취하는 아이. 그래서 we finish cleaning 이라고 써야지 이거를 to clean 이라고 쓰면 틀린다는 겁니다.
두 번째 거 they decided, 그들은 결정했습니다. 자, decide라는 동사는 뒤에 뭐만? to부정사만을 취한다. 자, 그들은 to sell the car, 차를 파는 것을 결정했습니다. 그래서 to sell 대신에 우리가 만약에 they decided selling 이렇게는 쓸 수 없다라는 거고요. 자, 마지막으로 전치사, 즉 뭐 by 또 옆에다 적어볼게요. for, 뭐 at, of 등등등 요런 전치사 뒤에 동사가 나올 때도 to부정사는 쓸 수 없고요. 항상 동명사 ing만 나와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he helped me. 그는 나를 도와줬습니다. 테이블 옮기는 것으로. 그래서 by 다음에 꼭 ing 이렇게 나와줘야 된다. 전치사 뒤에 우리가 만약에 이렇게 to부정사를 쓸 수는 없다. 문법적으로 틀린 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 동명사랑 to부정사를 둘 다 목적어로 올 수 있게 하는 동사들이 있어요. 이 아이들은 우리 좀 별표 쳐놓을게요. 이 아이들은 뒤에 to부정사가 오든 또는 동명사가 오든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둘 다 아무거나 사용을 해주실 수 있는 애들이에요. 그래서 어떤 시작을 나타내거나 start, begin, 시작을 나타내거나 계속을 나타내거나 좋아하고 사랑하고 싫어하는 감정을 나타내는 동사들 뒤에는 ing 그리고 to부정사 둘 다 쓸 수 있습니다. 자, 예문 하나만 살펴볼게요. She began to make. 그녀는 만들기를 시작했습니다. 이번 연도부터 새로운 친구 만드는 걸 시작했대요. Begin이라는 동사 뒤에는 began to make도 가능, 그리고 began making 이라고 쓰는 것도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되게 요 파트에서 가장 중요한 아이들이라고 할 수 있는 4번, 5번. 주의해야 하는 아이들이니까 잘 별표를 치고 볼게요. 우리 동사들 중에 remember 그리고 forget 이라는 동사가 있는데 얘네들 뒤에는 동명사도 올 수 있고 to부정사도 올 수 있어요. 근데 동명사가 왔을 때랑 to부정사가 왔을 때랑 의미상의 차이를 가지는 아이들이에요. 만약에 remember 다음에 우리 ing 동명사를 쓰게 되면 과거에 이미 했던 행동을 기억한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어 옆에 문장 볼게요. I remember watching the movie before 라고 하면 나는 전에 그 영화를 봤던 것을 기억한다. 즉 이거는 옆에 적겠습니다. 이미 했던 행동. 이미 했던 행동에 대해서 기억할 때는 ing를 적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뭐 이제 과거에 했던 게 아니라 미래에 내가 해야 하는 행동을 기억할 때는 remember 다음에 to부정사를 사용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I remember to watch the movie with her this weekend. 나는 이번 주말에 그녀랑 그 영화를 볼 것을 기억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미 한 행동이 아니라 해야 하는 행동.
해야 할 행동. 아직 하지 않은 해야 할 행동에 대해서 얘기할 때는 to부정사 적어줍니다. 이거랑 여러분 똑같아요. Forget 다음에 우리가 만약에 ing 쓰게 되면 과거에 이미 했던 행동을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옆에 I forget watching the movie before. 나는 전에 그 영화를 봤던 것을 잊어버렸다. 이미 했던 행동을 잊어버렸다 라는 거고, 반대로 forget 다음에 to부정사를 쓰면 미래에 아직 하지 않은 행동, 해야 할 것을 잊어버린 겁니다. 그래서 I forget to watch the movie with her this weekend. 나는 이번 주말에 그녀랑 영화를 봐야 할 것을 잊어버린 겁니다. 아이고, 끔찍하네요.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개는 여러분 동명사가 왔을 때는 우리가 어떤 거, 과거에 이미 했던 행동을 기억하는 것 또는 과거에 이제 했던 행동을 잊어버리는 게 되는 거고, forget 그리고 remember 다음에 우리가 to부정사를 쓰게 되면 그때는 미래에 해야 하는 행동을 기억하는 거, 미래에 해야 하는 행동을 잊어버리는 거 되는 겁니다. 됐죠, 여러분? 두 개는 같이 묶어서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넘어가서 우리 try라는 아이도 뒤에 동명사가 왔을 때랑 to부정사가 왔을 때 의미상이 많이 달라져요. 그래서 try 다음에 우리 동명사를 쓰게 되면 어떤 것을 시도한다라는 의미가 좀 강해요. 그래서 시험 삼아서 한번 해보다라는 의미입니다. 말 그대로 시험 삼아서 그냥 한번 해보는 거니까 어떤 노력이 담겨 있다거나 무언가를 하기 위해 애쓴다라는 느낌이 아니에요. 그냥 한번 해봤다 이런 의미입니다. 옆에 문장 보면 I tried putting on a t-shirt to show how it looks on me. 자, 나는 티셔츠가 나한테 어울리는지 보기 위해서 티셔츠를 한번 시험 삼아 입어봤다라고 해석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그냥 옷가게 가서 저 바지 예쁘네. 저거 뭐 나한테 맞는지 한번 입어봐야겠다. 이렇게 생각해서 그냥 한번 입어보는 거, 시험 삼아서 한번 해보는 거, 이런 표현 됐을 때 우리 try ing 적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근데 반대로 우리 try 다음에 to 부정사를 쓰게 되면 어떤 노력의 의미가 담겨요. 그래서 뭐뭐를 하려고 노력하다, 애쓰다라는 뜻이 되시는 겁니다. 그래서 I tried to pass the test for many years라고 하면 나는 아주 수년 동안, 몇 년 동안 그 테스트를 통과하기 위해서 정말 애썼다. 통과하려고 애썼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지금 두 번째 to부정사 같은 경우에는 무언가를 하기 위해 노력하다 라는 의미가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아이들은 문장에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 때 해석이 어떻게 되는지에 따라서 to부정사를 쓰거나 동명사 쓰는 거를 꼭 구분해서 써주셔야 됩니다. 됐죠?
자, 이제 여러분 마지막 파트예요. 그래서 stop이라는 아이까지 볼 겁니다. 자, stop이라는 아이도 뒤에 동명사도 올 수 있고 to부정사도 올 수 있는 친구예요. 근데 두 개가 왔을 때 문장의 의미가 완전 달라집니다. 일단 stop 다음에 오는 동명사는 해석할 때 말 그대로 이거 하는 것을 멈추다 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옆에 보시면 자, she stopped taking a walk because she got tired. 그녀는 피곤했기 때문에 산책하는 것을 멈췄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자, 그런데 stop 다음에 to부정사가 오게 되면 여러분, 이때의 to부정사는 명사적 용법이 아니라 부사적 용법의 to부정사예요. 그래서 우리가 해석할 때 어떻게 해석을 해주냐면 뭐뭐 하는 것을 멈추다가 아니라 무엇 무엇을 하기 위해 멈추다라고 부사적 용법으로 해석을 해주세요. 옆에 문장 보면 자, they stopped taking a picture. 그들은 사진을 찍기 위해 멈췄다. 뭐뭐 하기 위해 이렇게 해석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됐죠, 여러분? 그래서 stop 뒤에 오는 to부정사는 명사적 용법이 아니라 부사적 용법의 to부정사다라고 기억을 하시고 두 개의 그래서 의미가 다르다라고 꼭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오늘 파트고요, 여러분. 동명사는 그래도 to부정사보다는 뭔가 하는 역할들이 여러 개가 있진 않지만 동명사랑 이 to부정사를 비교해서 문장에서 어떤 식으로 이제 쓰이고 다른 구별해줘야 되는 의미가 뭐인지 꼭 기억을 해주고 복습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오늘도 너무 수고 많았습니다, 여러분.